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지역이 그 검단 신도시
강원도 근무하시는 분도 강원도 집 살려고 하시고, 포항 지방에 근무하시는 분은 또 포항 집 살려고 하시고.
원통에 근무했는데 춘천이 좋아 보여서 넓고 쾌적하고 있을 것도 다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또 지역이 바뀌니까 생각도 달라지더라고요.
아, 예. 그쵸. 춘천 완전 좋아 보이잖아요. 그런 개념에서 검단은 이런 좋은 입지인 서울에 접근하기 좋아질 곳이거든요. 저는 리치군인 카페에서 부동산 공부하면서 멘토로도 활동하는 자유시간 투자자 닉네임 사용하는 김지석입니다. 어, 그 박대희님께서 돈 생기면은 내 집 앞에 있는 신축 아파트 사신다고 할 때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어, 제가 저와 같이 공부하는 대부분의 분들이 가장 먼저 조사해오는 아파트들이 다 본인이 어렸을 때 사셨던 곳 아니면 지금 거주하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금 거주하시는 데의 아파트는 어느 지역이에요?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지역이 그 검단 신도시 그 아라동 괜찮더라고요.
검단. 검단의 아라동. 음, 거기는 약간 구도심 아닌가요? 아라동?
신축으로 많이 짓고 있는데 거기 지하철역도 새로 만들고 있어서 네.
아, 아, 예, 예, 플랫폼 들어오는 곳. 아, 오케이. 거기가 왜 좋아 보이셨어요?
거기 일단 상권이랑 유동인구가 많아서 좀 생활하는데 편리하다라고 느꼈는데 이게 지하철까지 들어오는 게 세 개 호선 들어온다고 들었거든요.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되고, 그다음에 투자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 집 가격이 어느 정도 우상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주변에서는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었어요.
음. 아, 주변에서, 아, 검단 투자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네.
확실히 부대도 이쪽에 계시다 보니까.
네.
어.
네.
아, 근데 모든 분들이 박대희님 같은 상황이면 정말 좋겠는데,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강원도 근무하시는 분도 강원도 집 살려고 하시고, 저기 포항 지방에 근무하시는 분은 또 포항 집 살려고 하시고, 그러니까 박대희님은 어, 인천에 근무하시니까 되게 좋은 입지의 아파트들을 이제 눈에 보이니까 그쪽 아파트들을 아니까 거기를 사고 싶다라는 게 있었는데, 어, 그 지역을 아예 모르거나 혹은 서울에 한 번도 안 살아본 사람이 서울 아파트 살려고 하면 정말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스터디할 때도 항상 하는 게 그 서울 아파트들의 어떤 지역이 어떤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그래서 총 다섯 개 급지가 있어요. 서울 오 급지 체계라고 하는데, 음, 일 급지는 어디일 것 같으세요?
음, 일급지가 잘 사는, 아, 비싼, 네.
가장 비싼 지역. 네, 네.
뭐 서울 용산, 뭐 이런 쪽,
아, 용산. 맞아요. 또
그, 분당?
분당? 분당은 서울은 아니잖아요.
아, 그쵸.
네. 그러면 분당과 가까운 강남 들어가겠죠.
아, 강남.
네.
네.
강남 삼 구라 그러죠. 그래서 서초, 강남, 송파까지.
네. 네.
네. 그리고 조금 특수한 지역적인 건데 이제 영등포 안에 여의도, 음.
아,
그리고 양천구 안에 목동, 이런 데가 그 일 급지.
네.
그러면 그 다음 이 급지들은 그 주변을 감싸는 곳들. 그래서 마포구, 성동구, 또 강남 삼 구 옆에 있는 동작구, 이런 친구들. 성동구 옆에 광진구까지.
음,
예, 예. 그리고
사실 지방 사람이어서 이- 익숙하진 않다 보니까, 네.
예, 예. 그래서 중심에서 급지가 퍼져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그런 개념인데, 그런 개념에서 검단은 이런 좋은 입지인 서울에 접근하기 좋아질 곳이거든요.
그쵸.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하철도 들어오고, 지티엑스 D노선 아직 계획밖에 없긴 하지만 그것도 예정돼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좋아질 지역이에요. 그런 지역을 사는 게 정답이에요. 그래서 지금 신축이어서 좋아 보여서 사고 싶습니다 라는 거는 사실 정답은 아니었지만, 검단의 지역이라는 미래의 가치를 봤을 때는 정답에 가까워요.
어,
네. 그래서 정말 운이 좋은 거죠. 강원도 근무하셨으면은 강원도에 근무하는 그 저는 양구 살거든요.
네.
양구가 제일 좋아 보이는 지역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 가장 가까운 그 큰 시내인 춘천이 가장 좋아 보일 수도 있고.
저도 중이 때까지 그 원통에 근무했는데, 춘천이 좋아 보여서 넓고 쾌적하고 그러고 그렇다고 있을 것도 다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또 지역이 바뀌니까 생각도 달라지더라고요.
아, 예. 그쵸. 춘천 완전 좋아 보이잖아요. 맞아요.
네,
제가 부동산 공부 시작한 게 이십이 년도거든요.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제가 원주 아파트 청약을 했는데 당첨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부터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원주 아파트 되게 좋아 보였거든요. 근데 원주 아파트랑 똑같은 가격이 그 인천에 있더라고요. 그게 검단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였어요.
어,
그러면 상식적으로 어딜 사야 될까요?
검단 신도시.
검단을 사야 되죠.
네.
근데 제가 만약에 검단 신도시 아파트의 존재를 몰랐다면 원주를 샀겠죠.
음,
그래서 리스크가 필요합니다.
음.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중에서 어, 가장 좋은 지역을 골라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정말 그 다양한 지역에 있어요. 서울에.
그리고 수도권에도 다양한 지역이 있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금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어디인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리스트가 꼭 필요하고, 그 부동산은 상대적이더라고요.
음,
원주, 인천 하니까 딱 나오죠.
네.
당연히 인천이죠. 그런 식으로 <clears throat> 지역들을 비교해보는 과정이 리스트를 구성하는 그 과정 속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리스트를 구성하는 것 자체를 끝마치면 자연스럽게 그걸 비교하는 것도 하기 때문에 부동산 아예 몰라서, 어, 잘 모르고 어려워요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그 과정이 끝났을 때는, 어, 되게 새로운 관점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제안해 드리려고 하는 것들은, 음, 이제 세 가지 단계로 되는데, 첫 번째는 내 돈이 얼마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셔야 되는데, 제가 박대위님 이전 콘텐츠들을 다 봤거든요. 근데 수입, 지출 이런 것들을 꽤나 구체적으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활용해가지고 내가 지금 모아놓은 자본이 얼마 있고 그 대출은 얼마나 나오고, 그리고 아까 주식과 부동산 비율을 절반씩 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내가 모아둔 돈의 절반을 그 투자금을 사용했을 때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의 금액은 얼마 정도일까, 이 한도를 한번, 음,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단계에서 하실 거는, 어, 아마 한 번도 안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 인터넷 뱅킹, 뭐 예를 들면 카카오뱅크나 토스 이런 거 들어가시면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간단하게 계산해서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음,
거기에 그냥 연봉 가장 최근 거 이 개년 평균 내서 넣으시면 나오고, 아파트 가격은 한 십억 정도 되게 비싼 걸로 넣으세요.
음,
그러면 최대 한도가 어차피 나오기 때문에 어, 내 대출은 그 정도만 나온다 라고 생각하셔서 그 대출 한도와 내가 모아둔 돈의 절반, 오십 퍼센트만 부동산 비율로 가져간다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하면은 아파트 가격이 나오죠.
아,
그럼 그게 일 단계가 끝나요.
네.
그럼 이 단계는 내가 그 살 수 있는 아파트의 가격을 보이는 지역이 어디 있느냐를 찾는 거예요. 뭐 서울 외곽에도 있을 수도 있고, 말씀하신 검단 신도시처럼 그 수도권 신도시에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를 리스트를 쭉 뽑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서울은 그 수도권보다는 구축인 아파트들이 나의 예산 안에 들어올 거고, 어, 수도권으로 가면은 좀 신축인 것도 어, 들어갈 수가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하는 그런 것들을 쭉 특징을 리스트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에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축이지만 서울 중심 쪽에 가까이 있는, 음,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어, 좀 서울보다 거리는 있지만, 어, 신축이고 앞으로 교통이 좋아지면서 서울 외곽에 있는 것과 혹은 그것보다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지역을 찾을 것인가, 그 지역에 아파트를 할 것인가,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음,
그러면 이렇게 삼 단계 하시면 내가 살 수 있는 아파트들 꽤나 많이 찾아보고 list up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